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점 P에서 Q까지. 자, 여기 P가 있고요. 여기 Q가 있죠. 그죠? P에서 Q까지 이동한 로봇 청소기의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자, 갑시다. P에서 Q까지 로봇 청소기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인대로 고르시오. 자, 운동을 물어봤네요. 자, 차근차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 기역번에 등속도 운동한다. 자, 등속도 운동이라는 거는요, 속도죠. 벡터입니다. 그죠? 속력 빠르게 하고 방향이 다 같아야 돼요. 됐죠? 일단, 일단 방향이 바로 다르죠. 그죠? 이렇게 똑바로 갔다가, 음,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죠? 어, 당연히 방향이 다르네. 그죠? 그럼 고민할 필요가 없죠? 어, 무조건 틀렸고. 됐죠? 그 다음, 이동 거리하고, 자, 변위를 물어봤습니다. 우선, 거리는요, 실제 이동한 거리입니다. 실제 이동. 그죠? 직접 움직인 거 다 말하는 거고요. 그럼 거리는 이렇게 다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다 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이게 거리고요. 됐죠? 변위는요, 변위는 위치의 변화량이죠. 됐죠? 직선거리 말하는 겁니다. 즉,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가면 되죠. 그죠? 그대로. 직선으로. 됐죠? 괜찮죠? 그럼 당연히 누가 커? 파란 색깔이, 어, 거리가 크겠죠? 거리는 변위보다 크다. 어, 니은 맞네요. 됐죠? 마지막 디귿번. 로봇 청소기에서 중력 작용하지 않냐고? 중력? 자, 이거 고민하지 맙시다. 중력이 안 들어가는 데는 없죠. 어, 중력은 전부 다 들어가는 겁니다. 중력은요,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 사이에서 작용합니다. 됐죠? 되겠죠? 질량 있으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작용하겠죠. 그죠? 어, 틀렸네요. 그죠? 정답은 니은만. 되겠죠? 이공이이 대원외고 일 학기 기말고사 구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에 니은만 맞습니다.